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 얘기를 나누고 싶어서 오늘도 어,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가 어, 이렇게 오늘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어, 지난 월요일날 어, 어느 정도 삼성전자 어, 주가가 어느 정도 오르는 상황에서 어, 여러분들 나름대로 삼성전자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기분은 좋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 역시 기분은 좋았던 반면 어, 오늘 오늘 증시 그 시작할 무렵에 어, 갭 상승으로 출발은 했습니다. 어, 사만 팔천 원, 어, 우선주 같은 경우는 사만 팔천 원, 어, 보통주 같은 경우는 어, 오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어, 어떻게 보면 우려일 수도 있지만 어, 여러 가지 아침에 어, 실적이 삼성전자가 어, 이 분기 실적이 어, 팔조 원이 어, 넘었더라고요. 조금 엄청난 어닝 서프라이즈, 어, 서프라이즈인데 어, 팔조 원이 넘었다는 것 말은 말 그대로 호재긴 호재입니다. 그리고 증시에도 아주 긍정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킬 수 있을 정도의 뭐 호재인데, 어, 오전에 갭 상승을 어느 정도 달성을 하다가 어, 거기에 대해서 뭐 매매, 어, 차익을 실현하시려는 뭐 개미 투자자분들 물론 엄청날 거예요. 어, 초반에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엄청나게 개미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왔지만 어, 어느 정도 이 정도 상승을 했을 때, 어, 차익 실현을 위해서 또 엄청나게 또, 어, 매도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어, 나름대로는 뭐 그분들의 나름대로의 이제 각 투자자들 분들은 그 속사정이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주식이라는 건, 어, 쌀 때, 쌀 때 사고, 어, 비쌀 때, 어, 매도하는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그분들의 사정이 있기 때문에 익절을 하셨다면 일단 축하는 드리고, 어, 향후 삼성전자의 이제 이익이 하반기로 갈수록, 어, 반도체에 관련된, 어, 뭐 지표가 어느 정도 좀 약간 좀 안 좋은 악재가 어느 정도 겹칠 수도 있다는 뭐 분석이 있긴 있지만, 제가 앞에 영상에서 누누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듯이, 어, 삼성전자가 악재가 있더라도, 어, 향후에 실적들이, 어, 개선이 될 거라는 그 전망이 우세합니다. 어, 그리고 여러 가지 호재적인 그런, 어, 발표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지금 어느 정도 매도를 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올라간 가격은, 어, 평균 가격은 항상 유지를 하면서 우상향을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비쌀 때 팔더라도 다시 또 그분들이 삼성과 영영 이별을 하지 않는 이상 다시 들어올 때는 또 어느 정도의 비싼 가격을 주고 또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됩니다. 결국에는 뭐 기관 투자자나, 어, 외국인의, 어, 그 시스템적인 그 환경에 따라서, 어, 개미 투자자가, 어, 물론 단타 형식으로 순간적으로 이길 수는 있을 거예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결코 개미 투자자가 이기기가 어, 상당히 어려울 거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뭐 단타로 해서 익절을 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뭐 그분들 마음대로 존중을 하고, 어, 축하도 드리지만, 어, 저의 성향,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제 채널은 제 성향입니다. 어, 여러분들의 얘기도 수렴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수렴하지만 저는 장기 투자로 가는 입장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몰빵입니다. 몰빵. 몰빵이고, 어, 저 역시도 계속해서 삼성전자 비싸면 비싼 대로 주워 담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 장기 투자로 보면 물론 상승이 해 있을 거라, 어, 그렇게 짐작을 해보고, 어, 우선 여러분들이, 어, 생각해야 될 것이, 어, 삼성전자가 하반기 반등은 분명히 시작합니다. 시작하고 이런 이 분기 실적, 깜짝 실적에 대해서도 물론 어제, 어, 며칠 전부터, 어, 나름대로 시그널은 있었어요. 근데 뭐 기분, 기본적으로 뭐 올랐다는 거는 기분 좋지만 또 개인들이 매물을 내놓음으로 해서 어, 증시 상승장이 어느 정도 다시 또 탄력은 받지 못하고 또 정체될 수도 있지만, 또 오늘 같은 시장에서, 어, 외국인들이 뭐 갑자기 들어와 준다면 다시 또 급반등을 또 하지 않을까 이렇게 짐작도 해봅니다. 제가 오전에 잠시 봤지만, 어, 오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하지만 하반기에, 어, 반등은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그리고 이 차, 삼 차 반등도, 어, 여러 가지 실적, 앞으로 실적이 나와줄 예상치 같은 경우에, 어, 오늘 실적은 말 그대로 예고편에 불과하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아침 일찍, 어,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도, 어, 미국이나 우리나라랑 뭐 환경이, 어, 증시 규모로 따지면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지만, 미국의 전반적인 뭐 나스닥의 그, 그 차트를 보면 우상향입니다. 우상향. 하지만 우리나라 코스피나, 어, 그렇게 보면 우상향이 아니라 어느 정도 박스권입니다. 미국이 오른다고 해서 무조건 오르지도 않고, 미국이 내린다고 해서 또 오르, 또 안 올라, 어, 또 같이 덩달아서 또 내리기도 하지만 또 오르기도 하지만, 어, 너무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코스피 시장이, 어, 그 미국처럼 그렇게 안정적으로 우상향을 곡선을, 어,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라 생각하고, 어, 하지만 뭐, 어, 전날에 미국 증시나 유럽 증시 그리고 중국 증시도 그 전날 모두 다, 다 상승했어요. 상승했기 때문에 아침에 갭 상승에 어느 정도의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판단은 해보지만, 또 여러 가지 뭐 악재가 조금 있었죠. 그 미중 분쟁으로 인해서 그 미국이, 어, 중국에서 뭐 현지 그 제조업을, 어, 철수도 검토 중이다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그 철수 검토라는 게 뭐 지금 오늘 그게 영향을 미칠런지 그거는 모르겠지만, 그 말 그대로 검토죠. 어, 검토인데 그 검토가 이렇게 우리나라에 큰 영향을 끼칠까 이렇게 나름대로 의문도 좀 가져봅니다. 그리고, 어, 하반기에 반등을 시작한다지만 그 반등이 이 차, 삼 차, 어, 내년으로 계속 이어지겠죠. 물론 올랐다 내렸다 이렇게 곡선은 그릴 수 있겠지만, 그에 따라서 또 개미 투자 열심히 개미 투자자분들은, 어, 다시 또 차익을 실현하기 위해서 또 고군분투 하실 거고, 그리고 저처럼 장기 투자에 대해서 별 신경 안 쓰고, 어, 오르면 오르는 대로 내리면 내리는 대로 또 꾸준히, 어, 매집을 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을 거고, 하지만 그 하반기에 여러 가지 실적들이, 어, 삼성전자는 반도체로 먹고 살고, 그리고, 어, 우리 휴대폰, 모바일로도 나름대로, 어, 주가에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 하지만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에, 어, 이게 고정 가격하고 현물 가격이 있는데, 보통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 고정 가격이 어느 정도 형성이 돼 있지만 현물 가격에 따라서 고정 가격도 어느 정도 변화, 변하긴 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에 나름대로 현물 가격의 영향에 따라서 고정 가격이 어느 정도 높게 책정돼 있다 하더라도 그 가격이 탄력적으로 좀 내려, 내려갈 수도 있는 분야가 있기 때문에, 어, 거기에 대해서 실적에 대해서 어느 정도 영향도 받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가 이공삼공 비전을 선포했듯이, 어, 향후에 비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어, 실적이 어느 정도 나타나 준다면 하반기에, 어, 주가는 분명히 반등을 할 거고, 그리고 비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는 주문형 방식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메모리 반도체에 비해서는 크게 영향은 많이 안 받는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그 수요자의 요구사항에 따라서 제품을 생산하기 때문에 말 그대로 주문형 방식이기 때문에, 그래 공급 과잉에 대해서는 크게 문제될 건 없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시장 규모도 비메모리 반, 반, 비, 아, 제, <laughs> 죄송합니다. 비메모리 반도체가 훨씬 시장 규모도 크고, 그리고 삼성 같은 경우에는 비메모리 반도체에 대해서 뭐 인프라랑 연구개발에 칠십삼 조, 육십 조도 뭐 투자한다고 일단 발표도 한 거고, 그리고 비메모리 반도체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호재적인 말도 많습니다. 뭐 구글과 협의, 협의, 협업을 한다는 말도 있고, 그리고 에이엠디와 협력 차세대 엑시노스 같은 경우에도 이천이십일 년부터 내년도죠. 내년 초에, 어, 우리 갤럭시 이십일에 탑재가 될 거라고는 하지만 많은 변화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하지만 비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도 파운드리 분야에는 대만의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가 뭐 독보적인 일 위를 하고 있지만, 그 분야에 대해서도 분명히 투자를 하기 때문에, 어, 거기에 대한, 어, 어느 정도, 어, 점유율 부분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 많이, 어, 간격을 좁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삼성은 엄청난 기술 개발이나, 어, 연구 그 분야에 대해서 많은 투자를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머리가 좋은 것 같아요. 대한민국의, 어, 고급 인력들이. 어, 최근에는 이제 어제죠. 어제 날짜에 반도체 신소재 같은 경우에도 어, 좀 약간 생소한 단어인데 저는 뭐 그렇게 세부적으로 잘 알지는 못하지만 반도체 신소재 비정질 질화붕소라고 어, 그런 물질도 발견해 가지고 앞으로 향후 메모리 집적도도 많이 높인다고 하니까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 대해서 어, 많은 연구 개발이 이루어지면 거기에 대해서 효율도 늘고 그리고 초미세 공정 같은 경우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반도체가 어, 하향 산업, 하향 산업이 아니라 향후 어, 상향, 우상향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그 큰 시장에 삼성전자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어, 앞으로 긍정적으로 우리는 뭐 삼성에 대해서 미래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어, 당연히 장기 투자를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저 역시 당연히 장, 장기 투자로 어, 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어, 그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 있어서 이미지 센서 같은 경우에도 뭐 소니가 뭐 업계 일 위지만 어, 삼성전자가 소니에 비해서 어, 기술력이 절대 뒤지는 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기술은 삼성이 소니보다 훨씬 낫다고 저는 분명히 생각합니다. 그것도 뭐 여러 가지 지표나 어, 여러 가지 자료에 의해서 어, 삼성전자의 이미지 센서도 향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여지는 충분히 있고, 뭐 당연히 자동차용 반도체도 어, 향후 우리 그 삼성전자가 전장업체, 전장과 관련해서 어, 자동차 반도체 수요도 어, 상당히 늘 걸로 예상은 되지만 거기에 대해서도 게을리하지 않을 것 같고, 어, 파운드리 분야는 당연히 어, 앞으로도 승산을 계속 찾아야 됩니다. 관건은 티에스엠씨지만 어, 거기에 대해서 뭐 투자가 분명히 결실이 에, 맺을 수 있을까 생각을 하고, 어, 삼성전자가 가만히 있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어, 시스템 반도체에서도 어, 설계 팹리스 분야나 뭐 여러 가지 부족한 부분은 삼성이 현금 자산만 백조 넘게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자본주의 세계에서 어, 현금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호재지만 현금으로 안 될 거는 솔직히 없다고 생각합니다. 큰 돈이 큰 돈을 낳기 때문에 어, 인수합병은 조심스럽게 어, 판단해 보지만 어, 미국의 어, 구글이나 애플, 어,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어, 그 굴지의 기업들이 어, 자기네들 하나의 사업 분야에서 크지 않고 거대한 자본을 가지고 어, 인수합병을 상당히 많이 합니다. 공격적으로. 당연히 삼성전자도 자본력을 가지고 인수합병을 함으로써 그 시너지 효과를 계속해서 발휘를 해야 되지만 어, 한 기업이 기업을 인수합병을 한다는 자체가 여러 가지 반발도 많고 여러 가지 문제가 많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도 향후에 어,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 대해서 티에스엠씨와 어, 나름대로 어, 그 경쟁을 벌이고 있는 와중에 삼성전자가 할 수 있는 건 인수합병으로서 어느 정도의 그 갭을 충분히 좁힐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인수합병도 아마 과감하게 어, 밀어붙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앞으로 하반기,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까지 어, 인수합병부터 시작해서 어, 삼성 반도체, 어, 메모리 반도체는 당연히 초격차를 벌여야 되겠지만 어, 시스템 분야에 있어서 어, 삼성전자의 어, 여러 가지 공격적인 행보가 어, 향후 많이 기대는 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을 해주시고 어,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삼성전자에 투자하고 있는 한 여러분들이 어, 이런 분야의 세부적인 사항까지는 어, 여러 가지 뭐 언론 보도나 여러 가지 자료를 찾아보시면 어, 저보다 더 정확하게 얘기해 주시는, 물론 좋은 채널도 많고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어, 여러 가지 어, 아웃라, 아웃라인만 어느 정도 제가 분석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큰 덩어리만 얘기를 해 주시지만, 이러이러한 여러 가지 호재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어, 우리가 안심하고 어, 삼성전자에 어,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그 배경이 될 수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도 어, 지금 같은 어, 이 분기 깜짝 실적 같은 경우에 물론 어, 상승은 했지만 여러 가지 개인 투자자분들의 어, 본의 아닌 어, 그런 나름대로의 사정이 있기 때문에 어, 차익 실현을 위해서 어, 매도하는 것은 상당히 좋다 봅니다. 하지만 그 매도를 함으로써 거기에 대해서 반사적으로 다시 또 매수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하지만 그 매수하시 하고 있는 그 분야가 어, 대한민국 어, 개미 투자자들이 더 많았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그 틈을 파고 솔직히 외국 투자자들이나 어, 기관 투자자들이 다시 그 부-, 매물을 어, 받아내기 시작하면 결국에는 외국 투자자나 기관다, 기관자, 아, 기관, 기관들이 더 많은 어, 삼성전자의 주식을 더 많이 보유하기 때문에 아, 그분이 그, 그 상황은 솔직히 저도 뭐 마음은 안 좋습니다. 우리나라 개개인의 국민들이 어, 개미 투자자들이 더 많은 주식을 보유하고 있으면 물론 더 좋겠지만, 물론 많이 보유하고 있고 장래에 더 많은 어, 주가 상승으로 인해서 거기에 대한 차익을 실현할 수 있는 게 훨씬 좋겠지만, 어, 지금 현실에 봐서는 또 하반기에 여러 가지 악재라는 소문도 많이 돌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그 소문 때문에 뭐 단기적으로 이렇게 이익이 실현됐을 때, 어, 매물을 내놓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적에는 어, 매물 내놓는 분들보다는 어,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이 어, 저는, 저는 장기 투자를 하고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일단 저는 기분 좋습니다. 어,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아, 일단은 반등은 시작했지만 매물은 내놨고, 음, 그리고 주가는 어느 정도 다시 또 물리고, 어, 여러 가지, 어, 주식시장이라는 게 알, 알다가도 모르는 게 상당히 주식시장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어, 그리고 오늘 날씨도 상당히 덥습니다. 덥고, 그리고 저는, 어, 일은 열심히 하고 있지만 점심시간이나 거의 마칠 무렵에, 어, 잠시 짬을 내서, 어, 어, 증시 현황도 조금씩, 어, 틈틈이 보고 있고, 물론 일에 지장은 전혀 없는 상황에서, 어, 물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고 빠른 시간 안에 여러분들한테, 어, 빨리 선 보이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어, 그게 일을 하면서 나름대로, 어, 참 잘 되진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이해해 주시고, 어, 그리고, 어, 조회수나 뭐 구독자, 어, 물론 연연해 할 수도 있겠지만, 어, 제가 삼성전자에 대해서 장기 투자를 들어가고 어, 그렇게 일희일비 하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어, 저의 어, 영상 촬영이나 어, 저의 채널 같은 경우에도 어, 장기 투자입니다. 장기 투자. 저 역시도 많은 구독자분들하고 앞으로 향후에 한 분, 두 분이 언제 어떻게 늘어날지도 모르겠지만 어, 이 채널 어, 구글이라는 어, 유튜브가 없어지지 않는 한 여러분들하고 아마 어, 계속해서 제가 장기 투자를 아마 그만둔다면 뭐 이 채널도 뭐 하진 않겠죠. 하지만 장기 투자를 저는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이상 이렇게 바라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구글이 없어지지 않는 한 여러분들하고 어, 계속해서 인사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하고 어, 계속해서 좋은 공감대를 형성하면서 어, 계속하고 싶습니다. 어, 여러분, 어, 날씨 많이 후덥지근하니까 건강 조심하시고, 어, 식사는 만나는 거 많이 드시고, 어, 그리고 몸 건강하게 어, 장기 투자하는데 어, 열심히 어, 활동을 하시고, 음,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도 화이팅 하라고 마음속으로 한번 응원해 봅니다. 어, 내일도 삼성전자 화이팅이고, 여러분들의 어, 직장도 어, 잘 되시고 건강도 조심하시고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다음 영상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